권민호 거제시장과 반대식 시의회 의장이 생선회를 먹습니다. 가을 전어와 농어, 돔과 같은 싱싱한 회가 입맛을 돋굽니다. 콜레라 여파로 수산물 소비가 급감한 가운데 거제시가 오늘 시청 광장에서 지역 수산물 시식 행사를 가졌습니다. 거제에서 콜레라가 확산될 우려가 없다는 점을 강조하고 생선회와 같은 수산물을 기피하는 소비자들을 안심시키기 위해서입니다. 시식 행사에는 거제시청 직원과 거제시의회 의원, 거제지역기관 단체장 등 삼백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생선회는 거제 곳곳에서 영업하는 횟집에서 정성껏 준비했습니다. 콜레라 환자가 발생한 후 거제 지역의 해수와 어패류 등 검사 대상물에서는 콜레라균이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콜레라 발병 원인이 정확하게 밝혀지지 않은 상황이라 시민들은 불안한 마음을 떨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콜레라 파동으로 임시 휴업에 들어가는 횟집도 늘고 있습니다.
우리 거제의 해역은 전혀 오염되지 않고 콜레라균이 없다고 시장이 장담해서 말씀드립니다. 이제는 확실하게 시장이 거제가 이렇게 콜레라균이 어느 곳도 검출되지 않는다는 말씀을 거듭 드리면서 오늘 안전한 이 회를 오늘 시식의 장소를 마련했습니다. 함께하신 시민 여러분, 기관단체장 여러분, 맛있게 드시고 어, 오늘 우리 회가 안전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가 입증하고 보여주기를 바랍니다.
거제시는 콜레라 발생이 수산물이 원인인 것처럼 잘못 알려져 있다며 안타까워하고 있습니다. 거제 지역 상인들은 지역 수산물의 안정성을 알리기 위한 이번 시식회를 계기로 전어가 맛이 오르는 계절, 다시 횟집을 찾는 사람들의 발걸음이 이어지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거제시청 광장에서 서용찬입니다.